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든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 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장입니다. 구약 성경. 쭉 창세기 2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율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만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쿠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떼겔이라 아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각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흙으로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갈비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갈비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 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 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 창세기 1장, 2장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1장에는 첫째 날부터 어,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이제 빛으로부터 시작해서 궁창, 하늘, 또 땅, 바다, 나무, 채소, 풀, 또 짐승, 해와 달과 별, 사람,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는 과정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에도 보면 창조의 기록이 있는데, 이 2장에 나오는 창조의 기록은 어찌 보면 사람을 창조하셨던 6일째 날에 대해서 좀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쉬셨다 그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1절부터 3절까지 1절에서 3절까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천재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6일 동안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제7일에는 쉬셨다 하셨습니다 안식이라고 하는 말은 샤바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쉬다, 존재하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완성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모든 창조사역을 마치시고 7일째 쉬셨다 이것은 피곤해서 힘들어서 쉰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6, 6일째 될 때는 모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주 좋았더라 아주 기뻐하시고 만족해하시고 그 창조 모든 세계를 이렇게 흐뭇하게 바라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는데 이 안식은 하나님을 위한 날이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들을 위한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3절을 한번더 같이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 받은 사람을 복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그 에덴과 이 자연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안식일 허락하신 것은, 안식을 허락하신 것은, 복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쉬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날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한 사람을 위한, 또 자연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날을, 복주시고, 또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다는 말은, 구별했다, 라고 하는, 하나님께 특별히, 어, 이 7일 가운데 일곱째 날을 따로 구별해 놓으셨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킨 것 아니겠어요? 무엇을 통하여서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 그래서, 원래 이 안식일은, 어, 제 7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달력으로 말하면 토요일에 해당이 됩니다. 달력을 보면 주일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의 시작은 월요일부터 가지고 주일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7일이 토요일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초대교회 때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때를 기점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 토요일에 모이던 주의 백성들이 교회 성도들이 부활하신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 그리고 소망을 따라서 그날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이후에 대부분의 교회들은 다 이제 첫째 날에 모이는 거예요. 주일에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이 부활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놀라운 생명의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 우리 물리적 시간, 토요일에 모였던 이 시간이 자연스럽게 부활의 날, 주님의 날로 그렇게 모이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 4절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는 과정을 좀더 세밀하게 말씀하시는데 7절, 8절 7절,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 빚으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로만 내버려 두지 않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야 이제 사람이 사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몸이 있고 영혼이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몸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 넣으실 때 거기에 영혼이, 생명이 이제 되게 된 것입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몸을 귀하게 여기고, 영혼을 귀하게. 이 항상 균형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몸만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영혼이 어디 있어? 몸을 잘 가꾸는 사람이 있는데, 영에 대해서는 소홀히합니다또 어떤 사람들은 치우쳐서, 영혼은 귀하다고 여기는데, 몸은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 뜻에 의하면, 우리가 몸과 영혼을 균형 있게 다잘 소중히 여기고 갖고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방의 에덴에 을 창설하시고 거기에 이 사람을 두셨다 하는 거예요. 이 에덴이라고 하는 뜻은 기쁨, 즐거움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마음껏 기뻐하여라. 마음껏 행복하여라. 마음껏 즐거워하여라. 그렇게 사람을 거기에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마음껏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행복한 존재로 그렇게 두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너가 거기에 있는 모든 과일 다 마음대로 먹고 또 네가 잘 이걸 다스려라. 마음껏 누려라. 그리고 모든 그 나무, 짐승의 이름도 다 한번 지어봐라. 하나님께서 특별한 지혜도 주셨고 기회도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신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을 붙여 주셨어요. 그 동산 중앙에 생명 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데 다른 건다네 마음대로 할수 있지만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어떤 사람은 묻습니다. 왜그 선악과를 하나님께서 거기에 두셔서 그거 나중에 어, 하와가 그리고 아담이 먹게 하시고 죄를 짓게 만드셨는가? 그거 안 두셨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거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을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너가 내가 창조한 모든 세계를 보면서 나무의 이름도, 풀의 이름도, 동물의 이름도 한번 지어봐라. 그런 자율권을 주신 거예요. 사람을 로봇으로 만드신 게 아니에요. 자유 의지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는 의미는 이 동산의 주인이 너가 아니고 하나님이다. 너 인생의 주인이 너가 아니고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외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만 에덴 동산이 에덴 동산이 될수 있는 거고, 너 인생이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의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지요. 그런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공평하다. 왜 거기에 선악을 알게 된 나무를 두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따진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질문으로 전락할 수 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하라고 자유를 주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외하는그 범위 안에서만 그 자유와 기쁨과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16절 17절 16절 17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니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네. 이것이 창조 질서입니다. 우리의 기쁨, 우리의 즐거움, 우리의 행복, 우리의 자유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 범위 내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리를 침범하고, 그거 하나마저도 자기가 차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는다고 하면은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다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까지 무시하는 그러한 불순종으로 나아가게 될 때는 결국은 그것이 기쁨이 깨어지고 자유를 잃어버리고 행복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 죄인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잖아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다시 한번 새로운 그러한 존재로 피조물로 만들어 주셨잖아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자유를 누릴 수 있지만 그 기쁨과 자유와 행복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외하고 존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삶 속에서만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의 기쁨 자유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탄이 끊임없이 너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네 인생 네 거야 네 마음대로 해 라고 자꾸 부추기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없이 내가 그 자리까지 차지해버리면 더 자유로울 것 같고 다내 마음대로 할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러나 창조 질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라서 살 때에만 인간은 가장 인간답게 살수 있고 가장 복되게 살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쉬셨다고 하는것은 사람이 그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에 따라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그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누리게 될때 거기에서 진정한 기쁨, 자유를 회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처음에 첫 사람, 아담을 만드셨는데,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았다. 그래서 돕는 배필을 허락하시죠. 돕는 배필, 에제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또 오해합니다. 아, 아담을 위해서 하와를 마치 돕는 사람처럼 그렇게 하등하게 조금은 열등하게 그렇게 붙여 주셨나 그러니까 아담이 있으니까 하와 너는 아담을 다 무조건 도와야 돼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에제르라고 하는 것은 피차 돕는 관계, 피차 돕는 인격적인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어떤 차이 하나님께서 차별을 하시는 게 아니라 돕는 피차 돕는 그러한 인격적 관계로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잖아요. 그때 아담이 고백한 고백이 있어요. 23절. 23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있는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아담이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무슨 의미예요? 여자가 없으면 이 하와가 없으면 내 인생은 마치 뼈가 없고 살이 없는 것과 같은 그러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겸손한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하와를 만났을 때하나님께서 하와를 붙여주셨을 때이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어, 내일 묵상에게된 3장 이후에 가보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트리잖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는 순간 이 관계들이 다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관계 회복이에요. 죄로 인하여서 깨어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회복, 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회복이 창조 질서에 따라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나게 하심으로 어, 최초의 사회 기초 공동체인 부부 가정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요, 요, 요즘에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을 좀 많이 늦추거나 또 결혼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살아가잖아요. 이것도 사실 창조 질서에 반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정말 주님의 특별한 뜻이 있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홀로 사는 것 허락하시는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내가 그저 편하게 살기 위해서 내 어, 생각대로 살기 위해서 하는, 그, 그래서 결혼을 기피하는 것은 역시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 홀로 사는 것살수 있습니다. 결혼하지 않고도 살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내가 편하기 위해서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창조 질서 하나님 말씀 마음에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본디 주셨던 에덴의 그 즐거움, 기쁨, 행복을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아름답게 누리며 이루어 갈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새 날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마음에 새기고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왕으로 주님으로 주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창조 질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뭔가? 하나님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 인생. 그 사람에게 에덴의 기쁨, 행복, 즐거움을 약속해 주시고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모든 우리의 삶을 창조 질서에 따라 거룩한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때 거기에 진정한 행복, 기쁨, 복된 삶이 있다고 하는 걸꼭 기억하시고 창조 질서에 따라 하나님 뜻에 따라 살게 할게 없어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 또, 우리 환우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일, 어, 어 진행되게 된 우리 전교의 한마음 축제, 좋은 날씨 주시고, 또 많은 우리 성교들 함께 참여해서, 어, 기쁨의 축제가 될수 있도록. 그리고, 어, 우리 태국 단기 선교를 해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기도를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